날씨가 좋아져도 코로나19에 대한 두려움은 커져가는 가운데 우리나라가 코로나 방역 SOS로 내민 손을 잡았다. 엄청난 재난의 상황에서 염치불구하며 한국에 도움을 요청했는데 미친 듯한 관대함을 선보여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다. 우리나라 방역 시스템에 대한 불신과 조롱을 일삼던 일본은 어느새 우리나라 방역을 롤 모델로 삼고 싶다고 했다. 오늘 외교부는 위와 같은 아베의 반응에 코로나19 감염증의 특성상 국제적 협력이 필요하다라며 이웃 국가인 일본과의 협력이 중요하다고 밝혔다. 또 어느 한 나라의 방역 조치를 가지고 상황을 마무리 지을 수 있는 감염병이 아니기 때문에 일본뿐만 아니라 국가적 협력이 매우 중요하다 라고 밝혔다. 코로나 대응 1총괄 조정관은 방역 물품에 있어서 지원 가능한 부분과 우리나라 물품, 경험이 이 일본에서 어떻게 활용될지에 대해서도 교류와 협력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말했다. 방역 물품 지원에 대해서는 일본에 대한 우리 정부의 방역 물품 지원은 현재로서는 요청받은 바 없다고 설명했다. 정부는 일본에 대해 역사 문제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응하되 코로나 대응을 포함한 문화, 경제, 사회 방면의 협력은 강화하는 투트랙 원칙을 고수 중이다. 정부 차원에서 일본에 이러한 대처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역시 한국이라며 극찬을 표했다. 일각에서는 절대 도와주면 안 된다며 우려를 표했다. 저 XX들은 도와주면 등 뒤에 칼을 꽂을 것 등 일본에 대한 반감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사람도 허다했다. 이제껏 일본은 우리나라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고 필요할 때만 찾는 이중적인 모습을 자주 보여서 이런 반응이 나온 것이다. 한편 일본은 현재 코로나19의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추세이기에 긴급사태 해제도 못하는 실정이다. 코로나 상담 전화도 어려운 일본의 상황에 일본 시민들은 응급이송 거부가 90%나 증가했다. 그야말로 참담한 수준인 것이다. 완고했던 아베의 대처가 지금까지 이어져와 시민들에게 고통을 안겨주었고 코로나는 아베마저 굴복시켰다.